안녕하세요. 부모교육 전문가 아동문학가 임영주입니다. 양치하기 싫어하는 아이들 많을 텐데요. 그렇다고 양치 안 시킬 수도 없지요. 그림책 재밌게 읽고 양치를 조금이나마 쉽게 할 수 있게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주제 시작하겠습니다. 이유식을 시작하고 유치가 나면서부터 양치에 대한 고민이 시작됩니다. 이 가제수건으로 살살살 혓바닥 닦아주면 되던 그런 정도에서 유치가 난 이후에는 그야말로 이닦기 전쟁이 시작되죠. 유치는 시기가 되면 없어질 치아지만 영구치보다 에나멜질이 얇기 때문에 각종 구강 질환이 쉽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유치 때부터 관리 잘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닦기에 흥미 보이는 아이는 내가 한다고 고집부리면서 대충 닦고, 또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닦기를 정말 싫어합니다. 어르고 달래고 혼도 내지만 어떻게 해도 이닦기는 정말 귀찮고 <laughs> 싫습니다. 즐거운 경험을 하는 게 좋은데요. 엄마랑 하다 보면 맨날 혼만 나니 이게 문제입니다. 양치는 즐겁다는 느낌을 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혀를 닦아줄 때 구토증이 나지 않도록 빨리 닦아주는 것도 양치에 대한 불쾌한 기분을 느끼게 하지 않으려는 배려입니다. 양치하기 싫어하는 아이에게 양치는 즐거워 라는 느낌을 주는 책으로 이닦기 접근해 봅니다. 아이가 이닦기 싫어하는 그림책의 주인공을 보면서 어? 얘는 이닦기가 싫은가 봐 라면서 자신과 닮은 아이를 안타까워하기도 하고요. 음, 내가 닦아줄게 하면서 아이가 엄마가 되어서 동화 속 주인공에게 이도 닦아주는 책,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림책 한 권 보여드리면서 발문에 대한 예도 들려드릴게요. 다른 그림책으로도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물들은 어떻게 양치질을 할까요? 아이들이 자신들처럼 이닦기를 싫어하는 동물을 보면서 깔깔 웃으면서 감정이입하면서 양치의 세계를 경험할 겁니다. 치카치카 동물원 대소동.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과연 동물 친구들은 어떻게 양치질을 하는지, 혀도 닦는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동물원장 알프레드는요, 어느 날 동물원에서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난다, 이걸 깨달아요. 알고 보니까 동물들이 이를 닦지 않아서 냄새가 났던 거예요. 그렇게 동물원에서 이닦기 대축제가 벌어졌습니다. 동물원장 알프레드와 그의 조수 고슴도치예요. 이그난츠가 이닦기 대축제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닦고 싶어하는 동물은 아무도 없었어요. 이 닦기 귀찮다고 해서 안 닦을 수는 없는데 말입니다. 그림책에는요, 기린, 사자, 코끼리 모두 모두 이빨 닦기가 쉽지 않은 동물들이 등장해요. 이 동물들이 이를 닦게 되는 과정이 정말 흥미진진한데요. 개미핥기 에디는요, 닦을 이가 없다면서 슬퍼해요. 그러자 이그난츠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 그럼 혀를 닦아줄게. 혀가 긴 개미핥기는 내 혀는 아주 길어 라며 자랑스럽게 혀를 쭉 내밀었습니다. 이그난치는 개미핥기의 혀를 닦아주었어요. 그런데 다른 동물들의 이를 열심히 닦아준 이그난치는요, 이를 어떻게 닦을까요? 힘없는 이그난치를 위해서요, 동물원 원장님이 직접 닦아주시네요. 이렇게 이 닦기와 혀 닦기를 축제처럼 벌이는 동물들을 보다 보면 우리 아이들도 동물원의 이닦기 축제에 흠뻑 빠져들 겁니다. 그림책을 덮고 아이와 함께 이런 활동 해보십시오. 양치할 때 나는 의성어 소리 치카치카 포카포카 싹싹싹싹 쓱쓱쓱쓱 주거니 받거니 내보는 거죠. 동물들은 양치할 때 어떻게 했더라? 엄마는 양치할 때 어떤 소리가 났지? 입을 헹굴 땐 어떤 소리가 나지? 동화책에 나온 내용을 상기하다가 이 닦는 소리와 모습을 다양한 의성어와 의태어로 표현해보는 활동 흥미롭습니다. 우리 누구누구는 양치하고 헹굴 때 무슨 소리가 나? 라고 한다면 헹굴 때 다양한 소리, 의성어죠. 이것도 함께 생각해보고 내볼 수 있겠네요. 양치 습관과 함께 의성어와 의태어 놀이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닦기 싫어하는 아이에게 너 이 안 닦으면 다 썩는다 라고 하시나요? 엄마의 이 말은 아이에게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솔직히요, 이 한 번 안 닦는다고 해서 바로 썩는 거 아니잖아요. 아이도 알아요. 거짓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양치질은 건강한 치아 관리의 필수 중 필수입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이죠. 이 닦기는 꼭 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럴 땐 부탁하거나 청유형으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이 닦기 싫은 마음을 공감한다고 해서요, 부탁할 일도 아니고요, 선택할 일 아니거든요. 어, 제발 이 좀 닦자. 이를 닦아야 하지 않을까? 이게 아니라 양치는 꼭 해야 하는 거야. 이 닦자 라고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죠. 지금까지 양치하기 싫어하는 아이에게 읽어줄 책 함께 했습니다. 꼭 해야만 하는 양치질이지만 아이가 정 하기 싫어한다면 양치질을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아이와 함께 찾아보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인형에게 양치질을 이렇게 해주는 그런 놀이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임영주였습니다.